자, 오늘 할 내용은 일단 그래, 간단하게 복습하고 들어가자. 알아야 될 건 알아야 되니까. 자, 이산확률 분포에서 니네가 꼭 알아야 되는 거, 일단 평균 구할 줄 알아야 돼. 평균. 자, 평균은 다른 말로 기대값이라고 했어. 기억나요? 기대값의 정의 말로 하면 뭐였지? 뭐하고 뭐하고 곱해서 싹 다 더하면 된다 그랬잖아. 그치? 변량이랑 뭐를 곱해서? 그치? 확률을 곱해서 어떻게 하면 된다? 그냥 싹 다 더하면 되니까 시그마. 그치? 그래서 얘를 이제 기호로 하면 E large x 이런 식으로 쓰고요. 그쵸? 기대값의 형태로. 그래서 어떻게 써? 시그마, 변량은 보통 xi로 쓰고 확률은 pi 이런 식으로 쓴다 그랬잖아. 그치? 아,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돼 있으면 아, 평균이구나! 이렇게 알아야 돼. 알겠어요? 자, 그리고 분산. 자, 분산은 뭐 퍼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값. 자, 그래서 분산은 기호로 나타낼 때 vx 이렇게 쓴다 그랬어요. 그쵸? 자, 얘는 정의가 뭐였어? 말로 하면 뭐였어? 뭐의 평균? 그치? 편차 제곱의 평균. 그치? 편차를 제곱해서 평균을 내면 된다 그랬어. 편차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 변량에서 뭐 빼기? 평균 빼기. 그치? 자, 그래서 얘는 평균이니까 기대값. 그치? 뭔가의 제곱. 그치? 변량은 보통 확률변수 x. 그치? 그리고 평균 small m 이렇게 쓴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기호로 만약에 쓴다면 시그마 xi에서 뭐 뺀 다음에 평균을 뺀 다음에 제곱해서 다시 확률 곱해서 싹 다 더하면 됨. 그치? 그래서 얘를 실제로 쓰는 경우는 별로 없고 뭘 쓴다 그랬어? 제곱의 평균에서 뭐 빼기? 평균의 제곱. 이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죠. 그쵸? 이거는 꼭 알아야 돼. 이건 왜 너무 많이 쓰는 공식이어서 이거는 고등학교 땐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 이거는 뭐 나중에도 계속 쓸 수 있는 거. 자, 표준편차. 표준편차는 무조건 뭐라 그랬어? 그렇지. 루트 분산. 다 필요 없으면 루트 분산. 그래서 보통 시그마 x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어요. 스몰 시그마. 이 정도는 기본으로 알아야 되고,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있다면 이제 ax 플러스 b의 분포 평균 ax 플러스 b 이렇게 돼 있으면 우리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죠?
그렇지. AEX에다가 뭐 더하면 돼? 그냥 B 더해버리면 되지, 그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따로 하면 된다 그랬어, 그치? 자, 분산! 분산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 그랬죠? 그렇지. 덧셈, 뺄셈은 상관이 있다, 없다? 전혀 없다. 그래서 B는 필요 없고 얘가 뭐로 돼서 나온다? 제곱이 돼서 나온다 그랬어. 이게 왜 제곱이라 그랬냐면 우리가 어차피 분산을 구할 때 편차를 제곱해서 평균한단 말이야. 그래서 요 A가 같이 제곱이 된다고 했어요. 그쵸? 자, 그럼 표준 편차는 어떻게 계산하면 돼? 그치? 여기다 그냥 루트만 씌우면 장땡이니까, 그치? 그치? 그래서 제곱에다 루트 씌우면 절대값, 그치? 자, 이거를 니네가 이렇게 자꾸 써보면서 외워야 돼. 알겠죠? 외울 건 확실히 외워주고. 그리고 아무래도 주로 말로 돼 있는 문제가 많죠? 그치? 말로 돼 있는 문제 많으면 우리 다 모여서 계산하면 됐어. 이거 확률 분포표 이제 열심히 찾아다 계산하면 되지, 그치? 근데 이제 확률 분포표를 이제 찾아서 계산할 때는 뭘 좀 계산을 해야 돼? 경우의 수를 좀 계산할 줄 알아야 되지, 그치? 왜? 확률을 좀 찾아야 되니까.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겠지만 당연히 주로 말로 돼 있으면 전체 경우의 수분에 우리가 원하는 경우의 수 이렇게 찾아서 하면 되잖아, 그치? 그래서 보통 이렇게 표로 만들어서 많이 한다. 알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항분포, 그러니까 이항분포가 나오는데 이항분포는 이산확률 분포에서 배우는 거의 유일한 분포예요. 원래 이산확률 분포엔 엄청나게 많은 분포가 있는데 고등학교 때 배우는 분포는 요거 하나! 알겠어요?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됩니다. 알겠나요? 자, 이항분포. 말로 하면 이렇게야. 이항분포는 독립시행의 분포다. 그럼 독립시행만 대충 뭔지 알면 되겠네요. 그쵸? 그치? 자, 독립시행은 어떤 걸 독립시행이라고 했냐면, 이 독립이라는 단어를 배웠어. 독립은 어떨 때 독립이라 그랬게? 뭐가 변하지 않는 시행이야. 확률이 변하지 않는 시행이야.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주사위를 던질 때 짝수가 나오는 시행이라고 쳐보자. 사건이라고 쳐봐. 그럼 어때? 던질 때마다 나오는 확률은 무조건 몇이니까 2분의 1이잖아요. 그쵸? 이게 확률이 바뀌면 독립이 아닌 거고, 확률이 이렇게 항상 똑같으면 독립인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짓을 여러 번 하는 형태가 독립시행인데 그거의 분포니까 얘도 당연히 똑같은 짓을 여러 번 하겠지. 근데 독립시행하고 이항분포의 차이가 있다면, 예를 들면 이거야. 얘는 뭐 시행을 10번 할 때 우리가 원하는 사건이 2번 일어날 확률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지정을 하는 거야. 10번 중에서 2번만 딱 일어나게 해줘. 그럼 나머지 8번은 실패하면 되잖아. 그치? 그치? 이런 식인데 얘는 차이가 있다면, 야, 10번 하면 확률 분포가 어떨까? 그러면 빵번 일어날 수도 있고 한 번 일어날 수도 있고 두 번 할 수도 있고 땡땡땡 10번까지 가능할 거 아니야. 그 확률에 대한 분포를 우리 이항분포라고 불러. 그래서 이항분포에서 또 꼭 알아야 되는 내용. 이항분포에서 확률 변수 x가 가지는 값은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난 횟수예요. 알겠나요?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난 횟수가 확률 변수 x야. 예를 들면 이렇게야. 예를 들면 주사위 던질 거야. 주사위를 10번 던진다고 쳐볼게 그냥. 주사위 10번 던지는데 1이 나오는 사건. 이거를 그냥 A라고 한다면 이 A가 당연히 몇 번 나올 수도 있어요. 주사위 10번 던졌을 때 1이 나오는 사건 A라고 해볼게. 그럼 당연히 한 번 던질 때마다 1이 나올 수 있잖아. 그럼 1은 당연히 적게는 몇 번 나올 수도 있어. 빵번. 그럼 빵번. 그리고 한 번, 두 번, 몇 번까지? 10번까지 가능할 거 아니야. 이 횟수가 확률 변수 X라고. 그러니까 X가 빵일 확률. X가 빵일 확률 뭐야? 10번 중에서 한 번도 안 일어나면 되겠네. 그럼 6분의 5의 몇 제곱이야? 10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되잖아. 그치? 그치? 얘는 그럼 몇 번이겠어? 10번 중에서 한 번만 일어나면 돼. 6분의 1, 6분의 5의 몇 제곱? 9제곱. 한 번 성공하고 9번 실패하는 거. 그치? 그럼 얘는 뭐겠어? 10번 중에서 두 번만 일어나면 되겠다. 제곱, 6분의 5의 8제곱. 알겠어요? 자, 그래서 얘는 확률 질량 함수가 이런 형태고 이거는 뭐랑 똑같은 거야? 독립시행의 확률이랑 똑같아요. 알겠어요? 그래서 아니 독립시행 몰랐어도 지금이라도 알면 돼. 이거 보고 니네가 알아야 돼. 왜 이거를 또 같이 외워야 되냐면 이 식을 보고 니네가 알아야 되기 때문이야. 아, 이거 이항분포구나 이렇게 알아야 돼. 그래서 이걸 같이 안 외우면 소용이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 얘기했잖아. 통계는 내가 외우라는 것만 제대로 외우면 문제 없다 그랬죠. 그쵸? 자, 이 두 개는 꼭 알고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이쯤 되면 표시하고 외워라. 그리고 우리 이항분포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나타낼 거야. B하고 NP 이렇게 나타낼 건데 B로 나타내면 말 그대로 이항분포란 뜻이고 N하고 P는 뭐냐면 N은 전체 시행의 횟수야.
이 P는 뭐냐면 내가 원하는 사건의 확률이야. 이 두 개만 알고 있으면 여기에 있는 모든 확률을 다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만 나타내서 표시를 하는 거야. 이렇게 표로 나타내면 귀찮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 이때 확률 변수가 가지는 값은 뭐라고? 내가 원하는 사건이 일어나는 횟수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만약에 이 뜻은 뭐야? P, X가 2 이렇게 돼 있으면 원래 뭐야? X가 뭐일 확률이야? 2일 확률이잖아. 그럼 몇 번 일어날 확률을 찾으라는 거야? 두 번 일어날 확률을 찾아주세요. 이 뜻이야. 만약 전체 시행이 10번이었어. 그럼 10번 중에서 두 번 일어나는 거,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네. 알겠어요? 그럼 이쯤 되면 또 느낌이 오겠지만, 야, 이거 계산하기 쉽겠냐? 이 정도만 나와도? 이게 계산할 수 있냐? 야, 분모가 최소 6이 10제곱인데, 그치? 이게 계산이 돼? 야, 미쳤네, 그치? 그럼 이렇게 숫자 큰 건 웬만해서 잘 안 나오겠죠, 그쵸? 그치? 그래서 전체 시행 횟수가 크지 않은 것들은 손으로 계산하고요. 알겠어요? 전체 시행이 큰 것들은 다른 방법을 쓸 거야. 왜냐면 우리 생각해봐. 주사위 던지기 10번밖에 못하냐? 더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한 200번 해도 되지. 주사위 던지기 200번 했는데 1이 딱 10번만 나올 확률 찾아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얼마든지 계산할 수 있어. 단지 계산이 더러우니까 다른 방법을 쓸 거야. 알겠어요? 해봅시다. 자, 일단 확률 하나 줬고요. 어떤 주사를 맞은 환자가 치유될 확률이 3분의 1이라고 했어. 이 주사를 맞은 5명의 환자 중에서 치유된 환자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자, 그러면 아, 이게 독립시행이구나 이렇게 알아야 되는 이유. 자, 주사를 놓는 걸 결국 몇 번 하니까 5번 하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결과는 둘 중에 하나야. 뭐 치유되거나 아니면 치유되지 않거나, 그치? 그러니까 똑같은 짓을 결국 몇 번 하는 거야? 5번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치? 그래서 만약에 이걸 나타낸다면 어떻게 하면 돼? 이항분포는 이항분포예요. 전체 몇 번 중에서 5번. 내가 원하는 거는 뭐야? 치유되는 거, 그치? 치유되는 건 확률이 몇이니까 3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이때 확률 질량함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쵸? 확률 질량함수는 이딴 식으로 쓴다 그랬어. P, large x가 small x가 될 때, 그치? 자, 그럼 몇 번 중에서 전체 시행 횟수가 몇 번이야?
5번. 자, 그럼 5번 중에서 X번 일어나라 뜻이야. 그치? 자, 그럼 확률은 몇이니까 일어날 확률은 3분의 1. 이게 X번 일어나야 되고 치유되지 않는 건 3분의 2잖아. 그치? 이게 몇 번 일어나야 돼? 5-X번 써야 되지. 그치? 자, 이렇게 쓰면 무조건 감점이라 그랬어. 기억나? 여기다 뭐 써야 된다 그랬는데 뭐 써야 된다 그랬어? 그렇지. X가 가지는 값 꼭 써놓으라 그랬죠? 자, X는 그럼 몇부터 되겠어? 그렇지. 한 명도 치유 안 될 수도 있잖아. 그치? 어디까지 되겠어? 그렇지. 5명 다 치유될 수도 있잖아. 이거 꼭 쓰라 그랬어. 이거 안 쓰면 무조건 감점. 그치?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려. 얘는 이거 몰라서 틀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 알아서 기껏 써놨더니 이거 안 써가지고 감점 당하는 경우 많아. 보통 이거 하나 이렇게 돼 있으면 각각 2점, 2점, 2점 이런 식으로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안 쓰면 1점 까는 거야. 그러면 좀 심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 얘도 기억해놓고 얘도 기억해놓자 이거야. 자, 이항분포에서 이항분포 NP 이렇게 돼 있으면 이때 확률 질량함수 P large x는 small x 이렇게 쓴다면 NCX P의 x제곱 Q의 n-x제곱, 이때 x는 몇부터? 0부터 n까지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알겠어요? 외울 것만 확실히 외우면 통계는 틀릴 일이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알겠어요? 아예 없는데 틀린다면 일단 안 외웠거나 무슨 말인지 몰라서 틀리거나 아니면 연습을 제대로 안 했거나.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4명 이상의 환자가 치유될 확률을 구하여라. 자, 얘를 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 확률은 확률인데 large x가 몇 이상이면 되는 거야? 4 이상이면 되지, 그치? 4 이상이면 large x가 몇 또는 몇이면 되는 거야? 4 또는 5네, 그치? 그러면 뭐 하면 돼? large x가 4인 거 찾고 large x가 뭐인 거 찾으면 돼? 5인 것만 찾으면 되잖아. 그 이상은 어차피 있지도 않잖아, 그치? 자, 이제 찾으면 돼. X가 4인 거 여기다 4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야? 5C4에다가 3분의 1의 4제곱 3분의 2 더하기 5C5 3분의 1의 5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자, 그럼 이제 통분해서 계산하면 되겠네. 어차피 3의 5제곱은 똑같으니까 얘는 5에다가 2 곱하니까 10이고요. 얘는 1이겠지 뭐, 그치? 3의 5제곱도 계산할 수 있잖아. 243이죠? 알겠어요? 이 정도는 계산할 수 있잖아, 그치? 계산할 수 있는 건 계산을 합니다. 알겠어요? 근데 막 이게 x가 10이 됐으면 사실상 손으로 계산하는 건 의미가 없지? 그치? 그런 것들은 그럴싸하게 써놓으면 돼. 계산이 막 뭐 나이스하게 돼 있어서 정리를 할 수 있으면 정리를 하고 정리가 안 되면 정리 안 하는 거야. 알겠어요?
자, 그러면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자, 이거 평균하고 분산하고 표준 편차 증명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 그래서 일단 평균만 보여드리긴 할 텐데 분산은 더 어려우니까 평균만 빨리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드릴 테니까 그냥 외우세요. 알겠어요? 자, 이거 외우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 요건 꼭 외워야 돼. 자, 증명은 안 써도 돼. 어차피 못 알아볼 수도 있으니까. 자, 우리 평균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뭐하고 뭐하고 곱해서 싹 다 더한다. 자, 변량이랑 평균을, 아니, 변량이랑 확률을 싹 다 곱해서 더해야죠. 그쵸? 자, 확률은 NCX P의 X제곱 Q의 n-x제곱. 이때 X가 가지는 값은 몇부터 시작? 0부터 n까지, 그치? 자, 이때 확률 변수 X는 뭘 가진다 그랬지? 뭐가 된다 그랬죠? 횟수라 그랬죠. 그쵸? 자, NCX는 몇 번 일어나는 거야? X번 일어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게 X번 일어나는 거잖아. 그치? 자, 이걸 이제 계산을 해야 돼. 자, 이걸 계산하는 방법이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 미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뭘 이용하는 방법이냐면 NCX, NCR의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 자, 우리가 미분을 하긴 했는데 얘네가 제대로 할 리가 없으니까 그냥 NCX의 성질을 이용해 볼게. X 곱하기 NCX를 처리할 거야. 알겠어요? 자, 우리